예, 안녕하세요. 빵꾸난 양말입니다. 어, 저희 채널 천사의 미소로 백골단에서 에이아이로 생성한 여덟 트랙이 담긴 저항적인 그리고 메시지적인 현 시국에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이피 앨범을 공개했습니다. 사공오공 백골단이라고. 어, 천사의 미소로 백골단 게시물에 그 밴드캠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예. 어, 링크를 띄워놨는데 구독자분들이라 또 시청자분들이 어, 음악을 좀 많이 안 들어본 것 같아가지고 스트림 뭐 횟수가 좀 저조해서 다시 한번 짧게 리뷰를 좀 하고자 제가 이렇게 뭐 또 영상을 이렇게 남깁니다. 예. 우선적으로 또 너무 길게 얘기하면은 또 별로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뭐 정치적인 거 뭐 여당 야당 뭐 비판하면은 이제 뭐 그 이슈가 되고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데 어 뭐 일단 그 앨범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예. 앨범 소개 글인데 이건 에이아이로 만든 이천이십오 년 막바지의 기계적 저항 사운드 트랙이다. 사공오공 백골단은 대한민국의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한 엑스엑스 로마노가 오픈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 완성한 저항적 이피 앨범입니다. 이 작품은 경제, 정치 그리고 사회의 불균형 속에서 외면당한 국민들의 목소리를 담고 있으며 각 트랙마다 분노, 슬픔, 회한 그리고 희망으로 이어지는 하나의 서사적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이틀곡은 국민들이여 미안합니다라는 좀, 어, 서정적이면서 melodic하고 좀 구슬픈 송으로 됐어요. 예, 뭐 랩이 없습니다. 노래예요. 이 시대의 사회적 상처, 양심의 무게를 표현하며 단순한 비판이 아닌 진짜 변화는 각자의 삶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신념으로 만들어진 음악적 독립선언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인간의 감정과 연민 그리고 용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진짜 예술 용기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마지막 홍보 문구가 에이아이와 인간 감성이 맞닿은 저항의 사운드, 사공오공 백골단 국민을 위한 음악적 선언, 진짜 예술은 용기에서 시작된다 라는 앨범 소개 글인데 총 여덟 트랙입니다. 여덟 트랙인데 어, 이 영상을 보시면은 그 사이트를 게시물에 링크 되어 있으니까 어, 이 영상 그 댓글이라든가 이 영상에 또 그 사이트를 다시 링크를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들어봐 주시면 좋겠고, 첫 번째 트랙 좀 다 들으면 그러니까 한 반의 반 정도 일 분 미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랙이 무안의 바다예요. 무안항공 사고에 관련된 그 메시지로서 전달하는 내용인데 들어보겠습니다. 예.
고요한 밤 하늘 아래 그리운 별빛 사라진 무안의 그날 밤 눈물 가득 흐르네. 잊지 못할 그 순간들 가슴 속 깊이 새겨져. 사랑하는 이들 모두 하늘로 떠났네. 슬픔에 젖은 이 마음 어디로 가야 하나. 눈물로 그린 하늘 무안의 눈물만 남았네. 남았네.
음, 첫 번째 트랙이 무안의 바다예요. 예. 어, 피아노 소리가 어떻게 좀 약간 좀 재즈틱해요. 재즈틱한 재즈 스윙적인 뭐 피아노의 코드 진행은 아닌데 좀 발라드적인 이 사운드인데 곡 진행이 어 약간 좀 따뜻한 느낌이 난다. 피아노 소리가 약간 그런 식으로 믹싱을 했어요. 예. 어, 되게 뭐 가사라든가 이런 부분은 좀 서정적이죠. 예. 개인적으로 인트로로서 어, 이 곡이 저는 좀 좋아하는 곡이에요. 무안의 바다. 다른 버전도 있는데 어, 뭐 다른 버전은 이 앨범에 실, 이피 앨범에 실리지 않고 어, 보통 이 장르로 따지면 앨범이 꼭 특정 장르의 앨범이 아닙니다. 예, 뭐 힙합이라든가 그런 앨범도 아니고 락도 아니고 좀 크로스오버적인 사운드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서정적인 이거는 약간 발라드에 가깝지요. 예. 근데 이제 뉘앙 느낌은 필은 약간 사운드가 약간 재즈의 색채가 좀 담겼어요. 예. 믹싱이 약간 좀 따뜻하게 했는데 피아노 소리가 보통 차갑거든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곡을 또 들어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트랙은 되게 그 제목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역적 문재앙. 되게 좀, 좀 세지요. 예. 타격감이 셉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트랙.
문재인 전직 사기꾼 소대가리 또 편의 문서 기밀 퍼준 쌍둥이 사회주의 향해 배를 돌린 손새끼 엄청나게 말아먹은 국민 속인 내 눈길. 경제는 침몰 나라는 휘청대 위선에 가면 진심 감추는 여자애 전국이 분노의 바보짓의 끝 털썩 주저앉아 이젠 누구를 믿을까. 북한에 퍼주고 국민은 버려. 혹시 꿈이라면 날 좀 깨워줘. 우린 배신당한 슬픈 대한민국 이제 다시 일어나 제대로 된 응답을 줘.
예, 두 번째 트랙도 들어봤습니다. 특유의 그 에이아이에 생성된 그 보이스인데 여자 보이스지요. 예. 근데 이 멜로디라든가 그 보컬의 코드는 되게 귀에 익숙한 코드예요. 예, 보이스가 약간 없지 않아 오토튠 걸린 듯한 약간 좀 기계적인 이 음향이 되게 강한데 문재인 디스 곡입니다. 예. 어, 뭐 그 당시에 참 문재인이 대통령으로 정권이 바뀌면서 참 엄청난 정치적으로 그 탄압을 했죠. 예. 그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뭐 비, 그 최순실이라든가 뭐 그런 엮, 엮어가지고 참 정치 보복을 사, 상당히 재앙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컬적인 부분에서 랩이 없어요. 예. 사운드가 약간 좀 비트감이 약간 트랩, 트랩 같은 비트감으로 좀 다다다닥 치는 게 있는데, 어, 보컬 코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코드 진행이에요. 예. 좀 귀에 익숙한 듯한 그 약간 케이팝 느낌적인 게 있는데 이제 그 음악이 뭐 댄스적인 음악이 아니다 보니까 어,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곡을 또 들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곡은 타이틀곡이에요. 국민들이여 미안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곡입니다. 되게 좀 슬픈 애절함, 애환이 있는 곡이고 가사도 어, 이승만 대통령 박사님을 약간 서, 그 스토리예요. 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곡을 제가 좀 짧게 짧게 듣고 가겠습니다. 예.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예.
언제쯤이면 괜찮을까? 눈물로 적신 망명지 밤하늘 독립의 그날만을 품고서 고향을 떠난 그날을 또 지새워 가슴 속에 그 약속 하나 자유의 이름으로 다시 피어나. 역사의 물결 속 나 홀로 남아 이름조차 지워질까 두려워져. 어디 있는지 내 국민은 지금 혼란의 그늘 속에 국민.
예, 세 번째 트랙 국민들이여 미안합니다를 들어봤습니다. 예. 가사가 이 말 그대로 국민들이여 미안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좌파에서는 뭐 하와이로 도망갔다, 다리 끊고 도망갔다고 뭐 좌파들은 이승만 얘기만 하면 발작합니다. 예. 건국 대통령 영화도 나왔죠. 많이들 보시고 어, 개인적으로 이런 보이스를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그 피아노 진행이 그 화음이라 그러죠. 예. 탁탁 끊어치는 듯한 그 정서적인 이 느낌만 딱딱 주는 화음을 좋아해요. 코드 진행. 그리고 이 약간 코맹맹이 듯한 이 보이스인데 에이아이 생성된 보이스가 코맹, 코맹맹이 목소리인데 어, 참 이런 보컬을 갖다가 색채를 이 찝어내려 그러면 대한민국에는 없는 것 같아요. 참 노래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코드를 불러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이 보이스 톤이라는 게 뭐 높고 낮음이 있고 중저음도 있고 그런데 참 어렵습니다. 뭐 랩도 리듬감이고 뭐 락도 되게 뭐 높게 불러야 되고 질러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노래는 더 서정적인 음악을 맞춰서 부른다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보이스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또 특정 장르에 뭐 재즈나 펑크나 뭐 이런 장르가 들어가 버리면은 너무 또 약간 언더그라운드, 약간 비주류 아니면 너무 또 서양적인 음악이 돼버려 가지고, 그리고 트로트가 또 돼버리면은 뭐 되게 나이 많은 어르신분들은 좋아하지만 트로트도 구슬픈 뭐 그 소울이 있지만 애환이 있지만 발라드도 아니고 발라드는 국내에서 마, 만드는 장르 아닙니까? 아무튼 이런 한국적인 느낌이 좋아요 저는. 그 뭐 개나 소나 다 하는 트로트가 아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이고 이런 보컬 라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아직까지 이런 필로 부르는 저 여자 가수를 아직 대한민국에서 그래 못 본 거 생각나는 사람이 따로 없어요. 국민들의 미안합니다 들어봐서 네 번째 트랙 밤낮으로 일했건만 이거는 사공오공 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곡인데 이거는 어, 랩 파트가 아마 세 파트 정도가 들어갈 거예요. 중간에 뭐 보컬이 들어가는데 음질이 약간 좀, 좀 노이즈가 좀 음질이 있게끔 이게 좀 믹싱이 된 것 같아요. 한번 들어봅시다. 예.
음,
Yeah. 밤낮으로 일했는데 남은 건 빚뿐. 퇴직한 후엔 갈 곳조차 없고 애들 뒷바라지 하랴 부모님 부양하랴 내 청춘은 사라졌고 몸은 점점 망가져가. 뉴스에선 다 잘된다는데 내 현실은 왜 월세 밀리고 병원 갈 돈도 없네. 하루하루 버티는 게 기적 같은 삶. 그래도 포기 못해. 아직 끝이야.
넘어져도 돼. 하지만 포기하지 마. 이 길 끝엔 분명히 희망.
예, 또 들어봤습니다. 예. 그 사공오공 분들이 듣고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가장으로서 밤낮으로 일했건만 빚만 늘고 뭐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보이스 라인이 여자 보컬인데 좀 희망적인, 비판적이지도 않고 저항적이지도 않고 희망적인 밤낮으로 일했건만. 가사가 올라와 있나 모르겠는데 어, 자녀분들 교육이라든가 이제 막 어린 자녀분들을 둔 분들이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대한민국에서 밤낮으로 일하고 노동자분들도 그렇고 듣고 어, 절대로 절망적이지 않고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희망적인, 절망적인 verse로 들어가지만 월, 첫 번째 verse, 두 번째 verse, 그러나 끝에는 희망적인 거 포기하지 말자. 절대로 포기를 하면은 모든 게 다 돌이 아무타불이 돼버립니다. 예. 다섯 번째 트랙도 좀 타격감이 센 메시지고 음악입니다. 예. 어, 이 트랙도 verse마다 랩이 들어가요. 예. 판다도 울고 간다. 일단 듣고 또 얘기합시다. 다섯 번째 트랙 판다도 울고 간다. Let's go.
야. 야. 어, 어, 오성홍기 불타는 중 경제는 빠꾸 피하는 중 남쪽은 뭔가 헛소리 붕 판다도 도망쳐 시작이 중 사이스와 근데 어디 맞지 기술은 짝퉁 지피에스 맛이가 홍색 물들 이제 색이 바래 문화는 금지 근데 뭐가 자랑이래 어, 홍콩 자포 대만 넘봐 남해를 삼켜 넌 좀 넘쳐 We good 기회 입도 못해 그런데 한국을 넘본다고 웃겨 비판을 감지 자유는 없어 말만 하면 잘려 위챗도 버그 어디서 깝쳐 브이피엔 없이 구글 검색도 못하는 애들 수준 오성홍기 불타는 중 경제는 빠꾸 피하는 중 남쪽은 뭔가 헛소리.
예, 다섯 번째 트랙도 들어봤습니다. 뭐 가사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어, 차이나를 어떻게 보면 디스하는 곡입니다. 예. 중국이 전 세계적으로 뭐 인질로 잡고 있다. 뭐 트럼프가 그런 또 뭐 강력한 또 메시지를 냈는데 오손 홍기, 대만, 홍콩, 중국이 다 삼켜버리고 이제 대한민국까지 속국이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중국을 이제 비판하는 곡입니다. 예. 보이스가 지코 보이스하고 좀 비슷해요. 약간 높은 톤인데 좀 세련된 보이스 랩이라 그래야 되나? 어, 사운드도 좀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렇게 촌스럽지 않은 사운드입니다. 예. 메시지는 되게 강력합니다. 예. 좌파 분들은 또 발작하겠죠. 예. 그리고 여섯 번째 트랙. 뒤로 갈수록 곡들이 좀 타격감이 세요. 예. Outro까지. 최강 범죄당. 제목부터가 되게 좀 세죠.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앞에서는 위하는 척 뒤에서는 칼자루 쥐네 조국 혁신당 거품 물고 잘못된 정치 초범 범죄당 성폭력당 성폭행당 결국에 몰락 모래성처럼 무너져 찬양가들은 다 물거품 헌법을 지듯 편하게 바꾸려 기득권 국민을 개돼지로 몰아가도 절대 안 휘둘림 하느님 백성 우리는 질서를 더 잘하네 국민이 지켜내는 진짜 자유민주주의 디엔에이 거짓은 무너져.
예. 여섯 번째 곡 최강 범죄당 또 들어봤습니다. 예. 없지 않아 전체적인 사운드들이 보컬 우리 들었는 곡 빼고는 좀 날카로운 것 같아요. 그 랩 자체가 이제 그 좀 날카롭기 때문에 좀 날카로운 부분을 좀 깎아줘야 되는데 좀 없지 않아 귀에 좀 날카로운 부분들이 좀 들리긴 합니다. 예. 어, 뭐, 이, 이 내용은 가사를 들어보면 아실 거예요. 뭐, 최근에 있었던 뭐, 그, 당에서 벌어진 범죄 혐의에 관련된 내용을 갖다가 직설적으로 이거 뭐, 네, 그 직설적으로 메시지를 그리고 그 얘기를 지금 뭐 하는 그 내용인데, 처음 이제 앞부분에 약간 국악 같은 그 사운드가 되게 좀 귀에 팍 오더라고요. 예. 좀 신선하다 그래야 되나? 기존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랩 뮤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랩 뮤직이랑 힙합 뮤직이랑 달라요. 예. 힙합은 문화적인 요소라든가 뭐 그런 부분이 들어가는 거고, 랩 뮤직은 말 그대로 뭐 어떤 장르에든 랩이 섞여 들어가면 랩 뮤직이 되는 건데, 대한민국에서는 발라드 랩이라서 옛날에 좀 뭐 좀 많이 히트를 쳤었죠. 예. 그러면 이제 일곱 번째 곡 신명 아닌 운명. 이거는 저 윤석열 대, 전 대통령이라든가 김건희 여사님을 그 영화로 디스했던 그 신명에 관련된 곡을 갖다가 김규리랑 그 안 누굽니까? 안내상인가? 이 디스하는 곡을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한번 또 일곱 번째 곡 들어보겠습니다. 예.
신명이라 불러 난 그게 신물나. 한철장사 영화의 예술은 실총사. 피눈물 분장까지 연기는 삼류 영화. 안내상 열사 코스프레 뻔한 시나리오 불붙지. 이건 망한 영화 내상 당하면상 티비에 종종 보이던 그 모습 처음부터 재수 없었지. 관상은 과학 너의 연출 대사 편집 윤석열 김건희 대영 너네 낭상 재현 연기자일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될 수 없는 연기자 가해자 리자이밍 똥구녕 빨며 정일 팔아도 누굴 속이나. 열사인 척하며 방송국에 줄서 그게 신명이면 너희들 심판해줄 죄명. 이건 신명이 아냐 이건 당.
예, 일곱 번째 곡도 들어봤습니다. 예. 어, 이 사운드는 전형적인 이제 하드코어 사운드예요. 예. 랩코어라 그러죠. 메탈적인 사운드, 기타가 바바박 들어오면서 뭐 비피엠이라든가 어, 이 보이스도 그 랩 에이아이가 생성한 보이스가 지코하고 비슷하네. 판다도 울고 간다. 약간 보이스 톤이 비슷해요. 예. 참 요즘 잘 만들지요. 에이아이가 생성한 음악이. 그리고 이 곡 사운드가 좀 뚜렷하게, 뚜렷하게 마스터링이 그래 괜찮게 된 것 같아요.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음악 자체 내에서도 뭐 프롬프트 입력하는데 마스터링이 되는 게 있는데 이 여덟 트랙은 직접 마스터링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뭐 정규 앨범이라든가 기존의 이제 아티스트들이, 아티스트들이 직접 그 트랙을 녹음하고 만든 이 음악이 아니다 보니까 마스터링은 원래 전문 엔지니어한테 보통 좀 뮤지션들이 맡깁니다. 근데 이제 에이아이 음악이다 보니까 이게 뭐 수입이 나오는 음악도 아니고, 그리고 공개를 한 음악이죠. 수입이 나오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가사적인 부분은 개인적으로 이 제가 알기로는 개인적으로 다 저 가사를 적은 상태에서 챗 지피티로 좀 검토를 하고 완성을 부족한 부분을 완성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요즘은 가사도 저 인위적으로 다 적어놓으면 챗 지피티가 또 완성도를 올려줍니다. 근데 이제 뭐 욕이 들어가든가 뭐 비속어가 들어가든가 특정 뭐 이름이 들어가든가 혹은 뭐 정치적인 뭐 그런 이름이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생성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에이아이로 사운드라든가 보이스를 생성하고 트랙을 만들어도 가사는 직접적으로 그 생성하는 사람이 다 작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 마지막 outro 민주노총 좆까라, 말 그대로 이거는 민주노총 귀족노조를 이제 비난하는 곡 같습니다. 예. Outro인데 어, 타임라인 트랙 시간이 짧아요. 일 분 이십오 초 정도 되는데 어차피 인트로하고 outro하고는 시간이 좀 짧습니다. 시작과 그리고 마무리를 알리는데 우선적으로 일단 좀 들어보겠습니다. 듣고 또 마무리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젓가락 거지랑이 북한 첩실 다 뻔해. 노동자 팔아먹고 뒤에서 실속 챙기네. 국가 뒤흔들며 선동질로 꽉 채워. 진짜 노동자는 너네 실체 다 외면해. 일어나고 입맛 살아 대체 뭐가 달라. 김정일이 뭐라 하든 우린 관심 없어 알아. 공산 깃발 휘날리는 나라 팔아먹기 바빠. 비정규직 챙기는 척 너네 연봉 챙기잖아. 법에도 안 통해. 진실은 이미 밝혀졌네. 가짜뉴스 불안당 결국 다 망해 버려. 젓가락 거지라니 민주노총 다 뻔해. 노동자.
예, 마지막 outro 여덟 번째 트럭까지, 트랙까지 들어봤습니다. 예. 이건 전형적인 트랩 음악이죠. 뭐 팔공팔 그 스네어 드럼 라인이 좀 들어가고, 어, 요즘은 트랩이 대세가 아닌데 그 미국에서 이제 먼저 트랩이라는 음악이 들어왔는데, 그 대한민국에서도 한때 그 젊은 저 사람들한테 그리고 클럽에서 되게 이제 트랩 음악이 되게 히트를 쳤었죠. 유행이 되고 트렌드가 되고. 지금은 좀, 좀 잠잠한데 전체적으로 여덟 곡을 다 들어봤을 때 제 개인적인 이제 피드백은 뭐 참 에이아이가 생성이 되게 요즘 뭐 빨리빨리 되고 참 완성도가 좋은데, 어, 음악 일관성이 없진 않아요. 예. 일관성이 없지다, 없지가 않고 인트로부터 시작해서 outro로 해서 어떻게 보면 outro가 더 하드코어하고 더 강력한 사운드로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이거 이 어떻게 보면은 우파의 지지자로서 앨범을 낸 부분이다 보니까 어, 우파 쪽에 보수 쪽에 나이 많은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다지 이런 음악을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트로트 뭐가 대세다 보니까. 그리고 트로트를 좋아하시고, 근데 너무나도 저항적이고 비속어가 많이 섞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더 국민들 혹은 저 대중들 분들에게 에이아이로 생성한 음악이라 하더라도 뭐 합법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아티스트들이랑 뮤지션들은 아마 어, 좀 싫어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예. 기계적인 음악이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으로서. 그러나 뭐 시대는 인공지능 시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저도 뭐 생각을 많이 바뀌, 바꿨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에이아이 음악으로서 이제 마치 그 에이아이 음악을 띄워놓고 자기가 프로듀싱한 것 마냥 뭐 계좌를 적어서 이제 후원을 바라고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되게 못마땅했었죠. 예. 정치를 이용한 그 당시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되기 전에 이제 그 정치를 이용한 이거는 뭐 구걸 같아서. 그러나 이제 에이아이 음악의 미래성이라든가 개인적으로 저도 건들지 못한 음악들을 에이아이로 이제 이렇게 간접적으로 저 생성을 하면서 들어보니까 이제 아이디어를 얻더라든 코드 진행이라든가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다시 리믹스로서 또 다시 재탄생을 할 수 있는 제 스타일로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 역시도 음악을 했기 때문에 그 시대적인 부분에서는 보수가 예, 전통적인 걸 보유하고 그거를 추구하지만 어, 제 입장에서는 약간 진보적인 성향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뭐 보수적인 성향이 있지 않아 없지 않아 많, 많으면서도 음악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시대적인 부분은 따라가야 된다 생각해요. 예. 어, 일단 리뷰를 저는 해드렸고요. 간략하게 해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밴드캠프 사이트가 게시판에도 있고, 그리고 이 영상 아래에도 사이트를 걸어 놓을 테니까 무료로 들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저희 채널의 구독자분들 좀 많이 들어봐 주시고, 그래도 되게 신경을 써서 이제 이 앨범을 이피 앨범으로 이 묶어서 에이아이 앨범을 좀 시험적으로 도전적으로 어떻게 보면 낸 앨범입니다. 근데 뭐 기존 가수분들이라든가 뮤지션들은 좀, 좀 싫어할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시대가 뭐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저도 뭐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이고, 어, 앨범 리뷰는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 예전에 민중가요라든가 그 시대 지향적인 음악들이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뭐 배때지 불러가지고 먹고 살기가 좋은지 그런 음악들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 좀 메시지적이고 뭐 대중적인 가수라든가 케이팝은 이미 뭐 세계적으로 흥행이 됐기 때문에 밴드캠, 밴드캠프라고 여기는 이제 음원을 갖다가 아마추어들도 올릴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거 페이팔로 결제를 해서 디지털 음반에 음원을 구입할 수가 있, 있을 겁니다. 예. 어, 보통 이거 외국인 분들이 구입을 하는데, 곡이 근데 뭐 아시다시피 히트가 돼야지 뭐 음원이 값어치가 있는 거지, 듣보잡 음원은 누가 뭐 음원을 구입하겠습니까? 전부 다 뭐 멜론이라든가 스포티파이라든가 국내 음원 사이트, 해외 음원 사이트에서 다 들어볼 수가 있는데, 스트리밍으로 뭐 한 달에 뭐 저렴하게 얼마 결제를 하면 아무튼 좀 많이 들어봐 주시고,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떻게 보면은 시대 저항적인 음악입니다. 에이아이로 생성한 음악이라 하더라도, 어, 그러면 이제 리뷰를 마치고 영상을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어, 다음 또 라방이든 컨텐츠가 됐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그 타이틀곡 국민들이여 미안합니다 듣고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언제쯤이면 괜찮을까? 눈물로 적신 망명지 밤하늘 독립의 그날만을 품고서 고향을 떠난 그날을 또 지새워 가슴 속에 그 약속 하나 자유의 이름으로 다시 피어나 역사의 물결 속 나 홀로 남아 이름조차 지워질까 두려워져. 어디 있는지 내 국민은 지금 혼란의 그늘 속에 국민은 안녕한지. 사랑했단 그 말 목숨보다 더 깊이 끝내 지키지 못한 죄로 남아 눈을 뜨는 게 두려워. 허망한 명예 속에 그림자 쫓기듯 떠난 마지막 비행 하와이 하늘도 날 위로 못해. 국민들이여 미안합니다. 그대들의 고통을 다 안고 떠났습니다.